안녕하세요. 화이트블루입니다. 그 중에서 저는 화이트고요. 이거 보노보노.
보노보노.
<laughs> 네, 오랜만에 왔으니까 자랑. 오랜만에 왔으니까 자랑 한번 할게요.
자랑질.
그리고 이건 키네틱 샌드 강신인데 제가 저희 엄마가 키네틱 샌드를 안 사주셔서 강신이 또 올려요. 이렇게. 자, 제가 혼자 발명했어요. 저희 엄마가 키네틱 샌드 안 사주셔서 진짜 잘 흐르죠.
블루 블루.
옆엔 블루가 있어요. 화이트블루 할 때 블루님이 있어요. 여기는 화이트블루 할 때 블루님의 집이에요. 같이 이걸 발명하고 만들었어요.
근데 화이트 네일 아트 완전 예쁘죠? 자랑질.
단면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?
도로코칼이요?
땡.
저도 자랑질.
자, 단면 진짜 잘 잘려요.
오!
또 이렇게.
이거 하니까 추억이.
네, 그리고 여기다 다시 담아주고, 꾹꾹.
얘도 단면.
네, 이렇게 해주시고, 이것도 되게 잘 나요.